안녕하세요. 미추홀구 뉴스 쏙쏙입니다. 이번에도 미추홀구의 소식을 구석구석 살펴 첫 번째, 미추홀구 산림청 전국 최우수 도시숲 수상. 두 번째, 공중전화부스 활용한 주안 이동 작은 도서관 개관. 세 번째, 빈집 리모델링을 통한 독정거실 개소식 개최. 네 번째, 제이 회 미추홀구 구민인권토론회 개최. 다섯 번째, 미추홀구 곳곳에서 사랑의 김치 나눠요. 이렇게 핵심만 쏙쏙 뽑아왔는데요. 빨리 보고 싶다고요? 그럼 십일월 셋째 주, 넷째 주 소식 만나러 출발 쏙쏙! 미추홀구 수인선 바람길 숲이 산림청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일 년 녹색도시 우수사례 공모전 전국 최우수 도시숲으로 선정돼 농림수산식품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역시 축하합니다. 미추홀구에서 조성한 수인선 바람길 숲은 당초 수인선 숭의역부터 인하대역 철도구역 상부에 폐기물 무단투기와 무단경작 등이 빈번하던 곳이지만 이천십구 년 인천시 주민참여 예산으로 선정돼 특별조정교부금과 산림청 국비 지원을 받아 조성된 숲길이라고 하는데요. 구는 수인선 바람길 숲이 전국 최우수 도시숲이란 영예를 얻은 것은 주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협력이 있었기 때문이라며 도심 속 숲으로 계속 자랄 수 있도록 유지관리에 힘쓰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다 함께 수인선 바람길 숲으로 고고! 방치된 공중전화 박스가 깔끔하고 귀여운 작은 도서관으로 변신했다는데요. 미추홀구 주안 이동 주민자치회는 지난 이십삼 일 이천이십일 년도 자치사업으로 주안초등학교 앞 쉼터 공중전화 박스를 활용한 작은 도서관을 개관했습니다. 작은 도서관은 아동 전용 도서 이백여 권이 있는 북트레이와 일반 도서 이백여 권이 비치된 작은 도서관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도서 출납일지를 따로 작성하지 않고 이용자가 자유롭게 꺼내보고 꽂아놓는 개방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주안 이동 주민자치회는 방치된 공중전화 박스를 문화공간으로 바꾸면서 쉼터가 주민 커뮤니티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을 것이라며 내년부터 백일장 등 작은 도서관 관련 행사를 열면서 주민과 함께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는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예비사업이 진행 중인 용현 삼 동 정겨운 독정골 마을에 이십육 일 거점 공간인 독정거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독정거실은 마을 주민의 삶의 모습을 간직한 아카이브와 함께 휴식, 모임 공간으로서 거실 콘셉트를 반영한 커뮤니티 공간이며 기존 빈집을 무상임대 및 리모델링한 이 공간은 뉴딜 사업 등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 선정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 주민주도 활동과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조성했습니다.
또 마을 주민들이 집처럼 편하게 느끼고 찾아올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위해 시각예술 작가들과 함께 마을 주민집을 조사해 거실이라는 콘셉트를 가지고 커뮤니티 공간을 디자인하고 리모델링 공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구는 원도심 재생을 위해 방치된 빈 공간을 활용하는 사업이 조금씩 성과를 보이고 있어 새로운 활력이 생겨나고 있는 것이 느껴진다며 이런 변화를 시작으로 골목골목 다양한 공간들이 주민들의 온기로 가득 채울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는 지난 십일월 십오일 코로나십구 이후 인권도시 미추홀구를 그리다라는 주제로 제이 회 미추홀구 구민인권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감염병 대유행 상황에서 불거졌던 여러 가지 인권의 문제를 되돌아보며 여성, 이주민, 장애인, 청소년, 노인 등의 인권 증진을 위해서 인권도시 미추홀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구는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발생한 인권 사각지대를 극복하기 위해 골목골목까지 인권이 보장되기 위한 논의와 실질적 노력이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 곳곳에서 김치 나눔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추홀구 학익 이동 온누리 새마을금고 도화 일동 주민자치회, 문학동 자율방범대, 문학동 주민자치회, 관교동 주민자치회, 인천축산농협은 주부대학교 총동창회와 함께 미추홀구 곳곳에서 사랑의 김치 나눔으로 소외계층에 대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김치 나눔으로 겨울을 맞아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이웃의 따뜻함을 느끼고 계신다고 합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식인데요. 작은 도움이라도 보태고자 봉사하는 미추홀구 주민 여러분, 감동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해 주실 거죠? 구는 코로나십구와 추운 날씨로 인해 여건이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저소득 가정에 대한 이웃사랑을 실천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골목골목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적극적으로 힘쓰겠다고 말했으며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항상 생각하는 더불어 사는 지역 공동체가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이 다가왔는데요. 추워진 날씨에 마음까지 차가워지면 안 되겠죠? 마음까지 녹아내릴 따뜻한 뉴스 쏙쏙 뽑아올 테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 뉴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